안녕하세요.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을 최저가에 소개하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의 최저가 제품은 이천이십사 LG 그램 Pro 십칠 인치 모델들 중에 역대급 최저가 할인 중인 제품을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그램 십칠 인치가 십육 인치보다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저도 여기서 동일 사양의 모델 그램 십육 인치 구매했는데 이 가격이면 십칠 인치 구매할 걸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역대급 할인 가격이라서 끝나기 전에 서둘러서 사셔야 합니다. 큰 화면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그램 십칠 인치 모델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이천이십사 년 최신 울트라 세븐 씨피유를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역대급 할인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LG 그램 Pro 십칠 인치 모델명 십칠 지 구십 에스 지 에이 세븐 씨 케이, 인텔 십사 세대 최신 CPU 코어 울트라 세븐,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 탑재, SSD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RAM 십육 기가바이트, 무게는 천이백구십구 그램, 컬러는 에센스 화이트입니다. 이 제품은 원래 가격 이백팔십구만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쿠팡 즉시 할인, 그리고 카드 할인 십오 퍼센트까지 적용하여 최종 할인가 백오십구만 삼천삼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 할인은 와우카드, 우리, 케이비국민, 삼성카드로 결제 시 적용 가능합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와 고성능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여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 등의 다양한 고성능 작업도 제약 없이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돌비 애트모스 기술로 묵직한 저음과 함께 공간을 가득 채워 생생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램링크 기능은 모바일 기기의 제약 없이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 모두 유연한 연동이 가능해서 간편하게 노트북으로 콘텐츠를 전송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풀 에이치디보다 더 정밀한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초고해상도의 아이피에스 패널입니다. 다양한 작업에 생산성을 높여주는 십육 대 십 화면비로 빛 반사에 강한 anti-glare 패널을 적용하였고 최대 사백 니트 밝기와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구 퍼센트의 색 재현율을 지원하고 있어 영상 콘텐츠를 즐기거나 사진 및 영상 편집 작업 등에서도 높은 활용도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더욱 얇아진 두께와 천이백구십구 그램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갖춘 최적의 노트북이라서 외근이 많은 직장인분들이나 혹은 매일 노트북을 들고 다녀야 하는 대학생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고성능과 가벼운 휴대성을 모두 갖춘 노트북으로 고사양 게임도 되면서 과제나 업무용 등 다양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 최적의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그냥 그램 사시면 됩니다. 이 제품 외에도 다양한 최신형 LG 그램들이 할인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최신 LG 그램 십칠 인치 찾으신다면 최저가에 구매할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